컴퓨터 따돌림 당하는 세대를 위한 스마트폰 배움터 컴따 선생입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을 최근에 One UI 7.0으로 업데이트 후 새로운 기능에 대한 기대와 함께 뭔가 불편해졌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지난 영상에서는 스마트폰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를 드렸습니다만, 오늘은 업데이트 후 대표적인 세 가지 불편사항을 짚어보고 쉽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따라해 보시죠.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은 갤럭시 기종에 따라 화면 구성이나 명칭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많이들 헷갈리시는 부분인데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렸을 때 종전에는 알림창과 빠른 설정창이 한꺼번에 같이 나왔죠. 그런데 지금은 화면 오른쪽 상단을 내려야 빠른 설정창이 열리고 그 부분을 제외한 화면 상단 부분을 내리면 알림창이 열립니다. 좀 번거롭고 헷갈리죠? 종전 방식대로 변경하려면 오른쪽 상단 쪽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요. 우측 상단 부분에 연필 모양 아이콘 보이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좌측 상단에 보시면 빠른 설정창 설정 보이죠? 여기를 터치하고요. 지금 따로 보기가 선택되어 있는데요. 함께 보기를 선택합니다. 여기 보시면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알림과 빠른 설정을 하나의 창에서 볼 수 있습니다. 빠른 설정 전체를 보려면 한 번 더 아래로 내리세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화면 하단 우측에 뒤로 가기 버튼을 터치해서 이렇게 빠져나오시고요. 이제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종전 방식대로 빠른 설정 창과 알림창이 함께 열리죠. 한 번 더 이렇게 내리면 전체 설정창이 보이죠. 업데이트 후 불편하셨다면 이렇게 설정을 바꾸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상단 상태 표시줄 우측 끝부분에 보시면 배터리 퍼센트 숫자가 너무 작게 보이죠? 업데이트 전에는 배터리 퍼센트가 눈에 잘 보였는데 동그란 아이콘 안에 숫자가 작게 표시돼서 보기가 불편합니다. 해결 방법은 글씨가 너무 작아 오히려 숫자 없이 아이콘만 표시하고 위젯으로 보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요. 우측 상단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 터치합니다.
아래쪽에 배터리 터치합니다. 또 아래쪽을 이렇게 보시면 배터리 잔량 표시가 보이죠? 지금 이렇게 켜져 있는데 여기를 끄게 되면 우측 상단에 배터리 잔량 표시 아이콘에 숫자가 없어지고 아이콘만으로 표시되죠. 숫자가 없으니까 배터리 잔량 표시색이 더 잘 보이죠? 숫자를 보기 위해서 배터리 위젯을 만들면 되는데요. 뒤로 가기를 터치해서 홈 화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위젯을 만들기 위해서 빈 공간을 길게 터치하거나 두 손가락을 오므리면 아래 위젯이 보이죠? 위젯을 터치합니다. 상단에 검색창 터치하고요. 배터리를 입력하면 배터리가 검색됐죠. 여기를 터치해보면 여러 모양의 위젯이 보이죠. 원하는 위젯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이런 모양이 있고 이런 모양이 있고 또 이렇게 원형 모양이 있습니다. 글씨를 크게 보려면 글씨가 큰 모양을 선택하면 되겠죠. 여기서 네 가지인 경우에는 폰 배터리 잔량, 갤럭시 워치, 갤럭시 링, 갤럭시 버즈 이어폰 배터리 잔량이죠. 저는 이 모양은 너무 큰 것 같아서 이 모양을 선택하겠습니다. 추가 버튼 터치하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위젯이 새로 생겼죠. 이제 배터리 잔량 퍼센트 숫자를 확인하려면 이렇게 위젯을 이용하면 됩니다. 여기 숫자가 보이시죠? 배터리 숫자가 작아 불편하셨다면 이 방법으로 해결해 보시죠. 마지막 세 번째는 측면 버튼 길게 누르기 기능이 바뀌었죠. 우측 측면 버튼을 길게 누르면 구글 어시스턴트가 호출됩니다. 제미나이 AI를 이용하는 분은 제미나이가 바로 호출되죠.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요. 우측 상단 설정 아이콘 터치합니다. 여기서 아래쪽에 보시면 유용한 기능이 있죠. 여기를 터치합니다. 측면 버튼 터치하고요. 길게 누르기 터치합니다. 여기 보시면 구글의 디지털 어시스턴트가 선택되어 있죠. 여기 빅스비를 선택하면 측면 버튼으로 바로 빅스비를 호출할 수 있고요. 또 여기 전원 끄기 메뉴를 선택하면 측면 버튼을 길게 눌러 전원을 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능이 숨어 있는데요. 여기 톱니바퀴 보이죠? 여기를 터치해 보면 여기 챗GPT나 네이버를 부를 수 있도록 측면 버튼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One UI 7.0으로 업데이트 후 많이들 불편해하시는 세 가지 문제점과 그 해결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업데이트는 꼭 필요한 보안이나 기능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익숙해질 때까지 오히려 불편할 수도 있겠죠? 변화된 부분이 낯설지만 설정만 잘 바꾸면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 지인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컴따 선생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더 빨리 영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질문사항은 댓글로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